공영철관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을 만드는 급등주 보호구역입니다. 금일 동양철관의 강세의 움직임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어제 이 트럼프 대통령 관련해서 많은 이야기가 나왔죠. 이 인도하고도 간세 협상을 진행 중에 있고 현재 정부도 이 미국과 간세 협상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추진하겠다고 이야기가 나왔는데 우리가 이 간세에 있어 이 소고기 수입과 또 우리가 이 조선과 lng로 간세 협상의 키가 될 수가 있습니다. 현재 이 lng 쪽으로 강세의 움직임이 나타내 주고 있고 최근에 이 조선자 제도 낙폭이 심했지만 다시 한번 더 말아 올리면서 이 트럼프의 간세 수혜주로서 강세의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죠 우선 이 동양 철강 같은 경우 와, 정말 이 세력들이 독합니다 여러분들 이 세력들이 정말 이 가격 자체를 이렇게 급격하게 빼고 이렇게 갑작스럽게 반등을 지속적으로 준다라는 거예요 오늘도 보시면 이렇게 12% 상승을 보여줄 수가 있는데, 우리가 이 동양철강 같은 경우, 중장기 스윙으로 길게 끌고 가는 게 아니라, 단기 스윙으로 이렇게 세력들이 펌핑을 줄 때마다 함께 세력들과 매도를 진행해야 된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제가 이런 전략들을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도 이 투자에 많은 도움 받아가시길 바라고, 영상이 유익했다면 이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우선 동양 철강 같은 경우 우리가 좀큰 그림을 먼저 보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큰 그림을 볼 거냐면 이제 현재 차트는 이제 월봉 차트인데요. 여러분들. 제 월봉 차트를 보면 제가 여기 구간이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 가격대가 약 1,800원 구간인데 이 구간을 주봉이랑 함께 보시면 지지와 저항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졌던 구간이고 과거에도 여기 구간을 돌파하지 못해서 가격 자체가 이렇게 밀리는 모습을 함께 확인할 수가 있죠. 하지만 돌파고 나니까 강세의 움직임을 나타내 줬고 우리가 가격 자체도 조정이 나올 때이 1,800원 구간에서 이렇게 반등해 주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죠. 근데 현재 차트가 어떻죠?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여기 구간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때가 이제 2024년 6월 달인데요. 기존 동양 철강 같은 경우 이대안고의 수혜주로서 강세의 움직임을 나타내 줬습니다. 폐력들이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작업을 쳤다고 볼 수가 있는데, 강하게 매집을 해놓고 상단에 있는 물량 자체를 한 번에 소화해버렸습니다. 그 다음 가격 자체를 한번더 빼버렸어요. 물량도 한번 소화를 한 만큼 추가적으로 매집을 진행했다가, 이렇게 강하게 거래량 터트리면서 이 강한 움직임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죠. 이 구간에서도 여기 구간 보이시죠? 거래량 강하게 들어오면서 이렇게 물량 소화한 움직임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동양철가는 이때부터가 우리가 아 매수가 들어가야 되는 구간이다라고 확실하게 가질 수 있습니다. 이 월봉상 큰 그림도 골든 크로스와 함께 정배열로 이 상승 추세로 턴을 돌리고 있고. 세력들의 강한 매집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본격적인 시세를 낼수 있다라는 거죠. 우선 우리가 이 주봉 움직임을 봤을 때 현재 차트 주봉 차트입니다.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고요. 주봉을 보면 여기 1800원 구간을 이제 저번 주 같은 경우 위로 마감을 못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구간에서 강하게 수급이 붙으면서 이 마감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근데 현재 구간에서는 이제 오늘 아직 수요일이지만 이렇게 1,800원이로 가격 자체를 끌어올리고 여기 상단에서 이제 좀 마무리가 되는지 마감이 되는지 좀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마감이 되면 우리가 더 추가적인 이런 상승 랠리를 기대할 수가 있고 그게 아니면 한 차례 한번더 눌렸다가 이런 상승세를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을 함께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주봉과 월봉 이 시간 프레임을 더 크게 짜서 봤을 때는 우선은 이 세력들이 정말 강하게 매집을 했기 때문에 본격적인 시세는 아직 안 나왔다고 볼 수가 있고 이 동양철관도 제가 예전에 영상을 촬영을 한 적이 있는데 이게 세력들이 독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5일 동안 이렇게 가격 자체를 강하게 빼면서 크게 이 기간 조정을 줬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봤을 때, 과거의 캔들에서 여기 구간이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제 7월 14일에 제가 이 동양철간 촬영을 했었고, 이 흐름에 맞춰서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타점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여기 구간이 우리가 보시는 것처럼 여기와 그리고 여기 또 여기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이렇게 정확한 타점이 들어가서 세력들이 수급과 함께 가격 자체를 끌어 올렸을 때 함께 매도를 진행해야 된다고 볼 수가 있죠. 예, 오늘 같은 경우도 이 간세 협상 카드로 이 LNG가 강하게 수급을 받으면서 여기 구간 보이시죠? 이 구간의 매물을 한번더 잡아먹으면서 올릴지 좀 지켜보셔야 될것 같습니다. 현재 거래량 자체는 좀 증시가 밀리는 분위기라 강하게 붙지는 않고 있어요. 하지만 여기 구간 확실하게 잡아먹으면서 올리 시에는 거래량 붙으면서 추가적인 수급이 붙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만약에 다시 한번더 가격 자체가 눌리게 되면 이제 이때도 세력들의 움직임을 우리가 지켜보셔야겠죠? 여기서 한 차례 살짝 눌렸다가 바로 쏘느냐 아니면 과거의 패턴처럼 이렇게 가격 자체를 급격하게 누르는지 이런 흐름을 보셔야 되는데 그거는 이제 내일의 봉이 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내일 캔들이 또 어떤 흐름을 끌고 가는지 또이 세력들의 속셈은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이 흐름을 분석해야 되는데요. 제가 이런 영상들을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될 수 있게 지속적으로 촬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제가 이 구간에서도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를 해서 현재 제가 바라보고 있는 이 수급선을 판단으로 흐름이 꺾였을 때 고점에서 함께 매도를 진행을 했었죠 이 세력 지표도 중요하지만 일종의 중간중간 이렇게 페이크를 주는 무빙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심리들을 정확하게 분석을 해서 함께 매수를 해야 된다는 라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과 이 세력들과 매집을 함께 하고 또 세력들 판매할 때 함께 매도할 수 있도록 이 타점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우리 함께 이 타점을 받으면서 수익 내실 분들은 이 상단에 있는 번호 01024568354로 여러분들이 이 구독 딱두 글자만 저에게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이 이 구독이라고 저에게 연락을 남겨주시면 제가 정확하게 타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오늘 이 효과 흐름상 1,900원까지만 우선은 우리가 타깃으로 보면 될것 같고 네, 내일의 캔들 흐름에 따라 추가적인 눌림이 나오는지 아니면 다시 한번 더 여기 구간을 도전하러 가는지 흐름을 좀 같이 함께 체크할 예정입니다. 제 채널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 수익을 만들어가는 채널인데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세력들의 지표와 또 재료들을 제가 분석하여 여러분들에게 이 매매 타점 ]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 로키 텔스케어 여러분들에게 매수 추천 드렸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구독이라고 연락 주신 분들에게 로키 텔스케어 정확하게 안내 도와드렸고 이 로키 텔스케어가 세력들의 매집 지표와 함께 당시 상한가를 가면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넥스트 트레이드 호가 흐름상 2만 원 구간을 돌파하지 못할 것으로 보여 여러분들에게 이 정확한 19,500원에서 전량 매도 신호까지 보내드렸죠. 그 이후에 움직이면 어떻게 됐죠? 지속적인 가격 조정에 있는 거 확인할 수 있는데 이렇게 세력들과 함께 매수를 했다면 세력들이 빠져나갈 때그 누구보다 빨리 눈치채서 여러분들에게 이 매도 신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함께하고 싶다면 이 하단에 있는 번호 010-2456-8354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저에게 연락 주시면 내가 정확한 이 매도 브리핑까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공유해드리는 이유는 저에게도 이 목표가 있습니다. 뭐 금전적인 요구나 가입비가 전혀 아니고요. 제가 10만 구독자를 달성해서 이 실버 버튼을 받는 게 꿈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꿈 하나씩 있잖아요. 저 또한 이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제가 열심히 분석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또 수익날 수 있는 이 전략 브리핑을 통해 저를 더 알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 수익날 수 있는 전략은 물론 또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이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통해 이렇게 업로드를 지속적으로 할 테니까 여러분들, 제 초기 구독자가 돼서 내 꿈을 함께 이뤄 주시는 건 어떨까요? 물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요구를 했다면, 또 이제 보답을 드려야겠죠. 초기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단타 검색식을 준비해 왔습니다. 이 검색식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소개해드리자면 저가 중 소형주에서 이 세력들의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는 종목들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무료 타점 브리핑을 안내 도와드리고 있지만 우리가 이런 검색식도 함께 받으면서 수익을 쌓고 싶은 분들 이 상단에 있는 번호 보이시죠? 010 2456 8354로 여러분들이 저에게 이 7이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이 엑셀 파일 통해서 단타 검색식 안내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이벤트를 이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진행하고 있고 제가 다음에는 이 스윙 종목과 그리고 세력들의 타점을 분석할 수 있는 이런 지표까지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 단타 검색식을 드리는 이유가 현재 차트는 이 코스피 차트인데요. 이 코스피가 강한 움직임을 나타내주면서 이 많은 사람들이 이 상승분을 먹지 못해 아쉬울 거예요. 이늦게 이 빛을 내서 투자하는 사람들도 많고, 근데 현재 움직임이 어떻죠, 여러분들? 상승이 어느 정도 끝나고 현재 이 구간의 박스권 움직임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속적인 변동성에 맞춰서 우리는 이 단타를 통해서 이 순환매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된다고 볼수 있죠. 이제 코스닥 차트도 비슷하죠. 상승분이 나오고 현재 코스닥 같은 경우 이 변동성이 더 크다고 볼수 있는데 현재 이 구간에서 우리는 이 변동성을 활용해서 지속적인 수익을 극대화해야 된다고 볼 수가 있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을 어떻게 드리고 있냐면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정확한 타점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저희가 최근에는 이 미래에셋 증권을 적극적으로 공략을 했었죠 어떤 부분에서 공략을 했냐면 이 거래량 터진 윗꼬리와 함께 추가적으로 이 꼬리를 잡아먹지 못하고 제가 바라보고 있는 이 세력 수급선이 캔들과 이탈이 나오면서 지속적인 하락을 우리가 함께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 캔들이 어떻게 됐죠? 아래 꼬리 강하게 달리면서 중요 구간을 지켜줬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미래세 증권 같은 경우 이 재료들도 부각될 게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상법 개정은 물론 이 STO 현재 갖고 있는 이 네이버 파이낸셜의 지분 가치까지. 이렇게 저는 세력들의 심리를 끊임없이 분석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타점을 안내 도와드리고 오늘 저희는 이 구간을 넘지 못하는 걸 보고 여러분들과 어느 정도 매도를 진행하면서 이 안전마진을 챙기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 매수 준비하세요. 현재 구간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가격을 빼지 않고 지켜준 라인에 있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이렇게 촬영을 했었죠. 이때 당시 가격이 2만 600원이었는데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타점을 안내해 드리고 있고 제가 또한 가지 예시를 들면 이제 동양철관이라는 종목입니다. 움직임을 보면 강한 시세가 나오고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가격 자체를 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 가격 자체를 빼면서 끊임없이 매집을 하고 있다는 라 건데 이 중요한 트렌드 가격이 1200원인데요. 이 1200원이 왜 중요하냐? 보시는 것처럼 이 구간에서도 한 차례 파동이 나오는 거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죠. 하지만 여기 구간 돌파하지 못하고 지속적으로 가격 자체를 누르고 있다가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시세가 나오며 제2차 파동이 시작된 것을 우리가 함께 볼 수가 있습니다. 1,200원 전까지 의도적으로 가격을 눌리고 현재 여기 구간에서 다시 한번 더 강한 수급이 들어오면서 본격적인 시세 분출이 시작될 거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동양철간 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신 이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매수타점 안내 드렸고 어디까지나 우리가 매수를 했다면 이 매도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 도가 왜 중요하냐? 우리가 20%에서 40% 먹을 수 있던 거를 만약에 여러분들이 5%에서 10%만 먹어봐요. 이 굉장히 배 아프고 이거 자다가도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편안하게 주무시고 또 본업이 있으니까 본업에 집중하시라고 이 문자로 타점을 안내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영상을 통해 안내해드리면 시간 차이가 좀날 수밖에 없어요. 제가 바로 어제도 이 동양철관 촬영을 했죠. 이 동양철관이 왜 오르냐? 이 트럼프의. 단세협정에 있어. 이 LNG가 유일한 카드이기 때문에 여기 관련 테마로 세력들이 본격적인 가격 시세를 올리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당시 가격이 1750원이었어요. 근데 제가 이 호가 흐름을 보니까 아, 이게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누르면서 한번더 펌핑을 주겠다라고 판단을 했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매도가 나가지 않고 좀더 지켜봤습니다. 이렇게 의도적으로 가격을 빼도 우리는 흔들리지 말고 이 세력들의 심리를 포착하셔야 된다는 이렇게 상한가까지 갔어요 근데 상한가를 갔는데 이제 지속적인 매도세가 쌓이며 이렇게 두 번이나 풀린 모습을 확인할 수 있죠 저는 그래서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에게 이 전략 매도 사인을 보내드렸죠 어떻게 됐죠 그 다음날 이렇게 가격 자체가 개파락이 나오면서 이 많은 분들이 아쉬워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수익 볼수 있는 이 매매 타점을 안내해드리고 여러분들 이 주식에서 제일 중요한 게 어떤 건지 혹시 아실까요 물론 이 재료도 중요하지만 이런 세력들의 의도된 심리를 분석해서 정확한 타점이 들어가야 우리가 수익을 낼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정확한 타점을 통해 함께 수익 보고 싶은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010-2456-8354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저에게 구독이라고 한 번씩만 연락주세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연락을 주셔야 제가 이렇게 정확한 매도 타점까지 안내해 드리며 여러분들이 손실은 피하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거큰거 거 없어요, 여러분들. 어디까지나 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 주시고 저와 함께 이렇게 수익을 만들어가며 즐거운 주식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끌고 가고 있는 이 종목이 있는데요. 이제 종목 이름은 HD 한국조선해양이고, 이제 조선주가 낙폭 자체가 좀 강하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낙폭이 나온 이유가 이제 1월달에서 5월달 이 선박 발주량이 절반 이하로 줄어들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이 절반 이하로 주로 들었어도 이 미국 같은 경우 이 LNG를 통해서 이 에너지 패권을 질려고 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8월 1일까지 이 간세에 대한 이야기가 남아 있는데 여기서 유일하게 협상 카드를 질수 있는 게 바로 조선과 LNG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여러분들 겁낼 게 아니라 정말 이 구간은 다시 오지 않을. 기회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제가 언제 말씀을 드렸죠? 바로 7월 4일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현재 감회도 구간이고 저는 무조건 기회다. 현재 여기서 매수를 안 들어가면 저는 후회만 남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구간에서는 무섭고 겁이 날 수밖에 없어요. 또 여기서 기회를 잡는지 안 잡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 저는 이 구독자 여러분들과 기회를 잡으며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도 이런 기회를 꽉 붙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다른 유튜버들을 보면 무조건 가격이 오른다, 현재 뭐 폭등 예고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만 저는 정확한 이 세력들의 지표 그리고 수급은 물론 또 여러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이런 주총 내용까지 제가 갖고 와서 여러분들에게 이 궁금증을 해소시켜드리고 우리가 이 종목을 왜 매수해야 되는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매수를 하고 싶어도 이런 궁금증이 아직 남아있으면 좀 아직 좀 망설일 수가 있잖아요. 제가 이런 궁금증까지 속시원하게 긁어드리니까. 다음 영상을 통해서 또 여러분들이 이 수익 벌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이 상반기를 주도한 이 원전과 스테이블 코인 조선주를 적극적으로 공략했다면 남은 하반기를 공략할 이 황금주는 과연 어떤 종목일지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 주셔서 다음 종목도 함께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 여러분들 이 투자 외롭게 혼자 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이 공부하고 성장하면서 다음 영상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